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창욱티비 토리입니다. 이번 목표는 좀비를 죽이는 것입니다. 아, 그럼 시작해볼까요? Let's go. Let's go. Let's go. 필드 입장. 두둔. 음. 자, 그럼 여기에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? 음, 음. 오, 생성. 띄었습니다. 빠른 속도로 고치는 크리티컬 공격. 자. 어, 잠깐만요. 저는 왜 메이키죠? 자, 아무도 안 죽었죠, 아직. 어, 아, 아이, 팀 킬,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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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 킬 하시네, 저님. 저도 히트로 가죠. 그러면은 뭐, 가요. 밖에. 망했네요. 이러면은 안 되는데, 제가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자, 잠깐만요. 우와. 네. 네, 그럼 여- 녹화는 여기서 마치죠.